애쇼.
에서도 폭 갈게. 화염병까지. 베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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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이스. 베이스 다운.
알이 없어요. 우리 살 누군데?
나 아님. 애쇼 있는 거 아니야?
잡았어.
아, 쌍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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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쌍문.
같이 질러줄 생각 없지 우리.
에설때 필, 에설때 필. 내 반샷들. 적센, 적배. 적베이스, 적베이스, 적베이스.
베이스 없는데?
베이스 앞에 그러면 야자수 자리, 야자 자리, 정야자. 정야자 자리. 안 봐도 되지, 거기. 가야겠네.
어 깜짝이야. 뭐, 아 적인 줄 알았네.
나이스.
개 같은 것들 진짜. 다신 보지 말자 개자식들아.